네, 안녕하세요. 카단맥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요즘에 장안의 화제죠. 토스 프론트입니다. 토스 프론트와 KIS 이사이공 이 모델인데요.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죠. 자, KIS 이사이공 모델이고요. 자, 키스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맹점 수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어, 밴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가맹점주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이 단말기 KIS 이사이공의 안에 내재되어 있는 결제 프로세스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임을 증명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옆에 있는 토스프론트는 요즘에 장안의 화제입니다. 토스프론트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게 이 화면 있죠. 이 화면을 통해서 고객님에게 매장에 홍보를 할 수 있는 이미지 파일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갤러리를, 스마트폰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을 이 프론트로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화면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어, 광고 효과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또 한 가지는 이 토스프론트가 있으면 좋은 점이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애플페이 결제 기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큐알코드, 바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를 결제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도 기본적으로 가능하죠. 자, 그리고 카드를 여기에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KIS 이사이공은 대한민국 최고의 카드 단말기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와이파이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화면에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와이파이 표시가 되어 있죠. 왼쪽 측면에 보면 이렇게 무선 랜카드를 저희가 무상으로 공급을 해드리는데요. 무선 랜카드를 꽂게 되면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밖에서는 스마트폰 핫스팟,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러면 한번 단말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무선 랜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뚜껑을 열면 이 안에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자, 용지는 대용량 포스 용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용지를 한번 교체하게 되면 오랜 시간 동안 용지 교체 없이도 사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겠죠. 자, 그리고 카, 용지를 집어넣고요. 이 용지를 밖으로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는데 가운데를 닫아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그리고 어, 뚜껑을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에 자, 카드 투입을 여기에 이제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카드를 투입하다 보면 이게 카드 리더기입니다. 까만색이. 그래서 자주 고장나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교체 가능하, 가능하도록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이쪽 왼쪽 오른쪽 측면을 보여드리면 이쪽에 이제 전원선이 전원 아 전원 버튼이 있겠고요. 자, 그리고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여기에는 이제 KIS 로고가 박혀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전원 케이블이고요. 이 노란색 케이블은 프론트와 연결한 케이블입니다. 물론 여기에다가 무, 어, 인터넷선을 연결해서 랜선을 연결해서 공유기와 연결을 해놓, 영, 공유기와 또는 모뎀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이렇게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와이파이 표시가 떴죠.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한번 자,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제를 하기 전에 먼저 앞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KIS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업체에 대한 정보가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 상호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현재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마지막 거래 내역이 뜹니다. 지금 현대카드로 결제를 했던 거죠. 마지막 거래 내역, 거래 내역이 뜨고요. 에이에스는 저희 사무실 번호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버튼도 어, 이 단말기는 키인 결제도 가능하죠. 키인 결제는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게 키인 결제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키인 결제를 원하고 계시죠. 자, 보시면 여기 현금 영수증 버튼이 있습니다. 현금 버튼을 어, 눌러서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쪽에 승인 버튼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인 결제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 결제를 가능한, 비대면 결제가 가능한데요. 일 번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결제 금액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카드를 삽입하라고 하죠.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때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정확하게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을 정확하게 입력을 하고요. 자, 그러면 키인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자, 조회 불가 카드라고 뜨는 이유는 제가 임의적으로 카드 번호를 눌렀기 때문에 결제가 안 되는 것 뿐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오 번에 간편결제가 있죠. 간편결제를 눌러주시면 이게 키인, 아, 뭐죠? 큐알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편결제를 눌러주시면 영 번 통합 간편결제 승인을 눌러주십시오. 자, 그러면 여기 프론트 화면, 화면 보이시죠? 제 얼굴 보이시죠? 여기다가, 어, 큐알 결제를 딱 대면 큐알코드 결제를 통해서, 어, 결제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를 큐알 결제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그리고 다른 기능도 한번 차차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멀티, 어, 저 프론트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프론트 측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랙 컬러니까 굉장히 고급지게 보이죠. 그리고 이 엘시디 화면도 굉장히 선명한, 자, 이게 제가 이제 식사를 했던 그런 사진인데요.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죠. 네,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카드는 여기에 투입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스위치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카드를 고객이 이렇게 넣게 되어 있죠. 넣을 때 이게 뒤로 밀리거나 그런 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뒤에 이제 고무가 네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접지력이 뛰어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과. 자, 고객이 카드를 결제할 때 고객이 직접 넣어서 한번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스칩을 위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결제 금액을 누르라고 되어 있죠. 결제 금액을 한 팔천 원 해볼까요? 결제가 이루어지죠. 자, 결제가 됐죠? 자, 그러면서 영수증이 출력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프론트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고객이 직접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점주께서는 금액만 누르면 되겠죠. 자, 프론트는 사실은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카운터 반대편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고객이 이제 카드를 투입할 거예요. 투입을 한번 해보면 화면을 보십시오. 그러면 결제 금액만 눌러주시면 결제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론트가 있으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프론트를 통해서 고객의 카드를 투입할 때 이 화면을 보기 때문에 점주께서는 시그니처 메뉴, 메뉴죠. 식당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메뉴가 몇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것을 여기 화면, 화면에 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카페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음료가 있겠죠. 그 시그니처 음료를 이 프론트 화면에 띄울 수가 있습니다. 뭐 그걸 갈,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상단, 우측 상단에 여기 톱니바퀴 모양이 좀 보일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자, 이걸 누르면, 자, 이렇게 비밀번호가 나올 겁니다. 그럼 비밀번호는 칠공오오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배경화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경화면 보이시죠? 배경화면을 제가 확대해 볼게요. 배경화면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렇게, 자, 기본적으로 배, 어, 기본 배경이 주어집니다. 이렇게 기본 배경이 이렇게 주어져요. 그리고 체크, 이걸 만약에 띄우고 싶으면 체크한 다음에 다음. 그러면 이렇게 이 이미지로 이제 미리 보기 하는 거죠. 이게 마음에 들면 저장하기를 눌러서, 자, 뒤로 가기 한번 해볼게요. 뒤로 가기 누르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건 좀 식상하죠. 그래서 화, 상단, 상단을 눌러주시면, 자, 톱니바퀴가 보일 겁니다. 이때 다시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관리번호는 칠공오오입니다. 자, 그리고 배경화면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는 이제 내 배경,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이쪽으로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프론트로. 자, 그러면 지금 제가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옮긴 겁니다. 그쵸? 자, 다음 직접 올리기 있죠. 이 직접 올리기를 누르게 되면, 자, 큐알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자, 카메라를 확 이제 활성화시키고 여기 이제 큐알 코드를 갖다 대면 이렇게 이제 어, 유알엘 주소가 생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배경화면 만들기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미지 배경화면, 슬라이드 배경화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라이드 배경화면은 무슨 얘기냐면 갤러리에 있는 여러 장의 사진을 어, 선택을 하는 거예요. 배경, 어, 갤러리에 있는 사진 여러, 여러 장을 선택하게 되면 이제 그 여러 장의 사진, 여러 장의 사진이 프론트로 이동이 되겠죠. 그러면 그 여러 장의 사진들을 슬라이드로 옮길 수, 어, 슬라이드로 보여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프론트를 통해서. 어, 이미지 환경, 자, 이미지 배경화면은 그냥 한 장만 선택하는 것이죠. 자, 갤러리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갤러리에 사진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예를 들면 요 강아지 사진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를 자, 일부분을 이렇게, 자, 요 장면을 제가 어, 선정을 해서 자, 저장하기 있죠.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게 이제 이미지가 등록이 됐습니다. 이제 프론트에, 프론트로 이제 이미지가 이제 보내진 거예요. 자, 보시면, 자, 내 배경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강아지가 이제 들어와 있죠. 이렇게. 다음, 이렇게. 저장. 뒤로 가기. 이렇게 강아지가 보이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지금 물론 이제 한 장의 사진만 제가 이렇게 보이게끔 했지만 갤러리에 있는 여러 장의 사진을 선택해서 프론트로 보내게 되면 그 선택된 사진들이 슬라이드로 보이게 됩니다. 한 장씩 한 장씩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음 사진으로 옮겨지고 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음 사진으로 이렇게 옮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프론트가 있으면 좋은 점이 그거예요. 예, 광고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그리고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죠. 자, 이 사진이 저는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제가 식사했던 그런 사진을 한번 제가 예, 선택을 하고 방, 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를 투입을 합니다. 자, 먼저 카드를 투입을 해볼게요. 물론 여기에 카드를 투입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투입을 해볼게요. 오만 이천 원 해볼게요. 자, 결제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할부 결수란 멘트가 나오죠. 만약에 고객께서 어, 자, 일시불 거래를 원하게 되면 할부를 어, 연결로 하는 겁니다. 일시불은 할부를 하지 않는 거니까 할부를 연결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삼 개월은 삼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삼 개월로 거래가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서명을 하라고 할 거예요. 여기 이제 서명을 해주세요라는 멘트가 나오죠. 그러면 고객이 이렇게 서명을 하면 됩니다. 정말 서명이 잘 돼요. 그리고 다음을 뭐 누를 수도 있고 누르지 않을 수도 있는데 결제가 되죠. 이게 바로 토스 프론트의 장점이라 보실 수가 있겠죠. 너무 좋아요. 토스 프론트와 KIS- 이사이공, 최고의 단말기와 최고의 예, 토스프런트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는 어, 두 장의 카드 결제를 해봤죠. 처음에 이제 방금 전에 결제했던 건 오만 이천 원짜리 결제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영수증은 팔천 원짜리가 있었죠. 자, 한번 결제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여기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게요. 자, 직전 취소는 뭐예요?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오만 이천 원짜리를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거죠. 직전 취소입니다. 요 오만 이천 원짜리를 직전 취소 한번 해볼게요. 승인 날짜가 나와 있고 그리고 승인 번호 나와 있습니다. 일 번 진행.
서명을 해주세요.
자, 오만 원 이상 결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됩니다. 고객님에게 서명 요청을 하십시오. 고객님 서명해 주십시오. 서명을 하, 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자, 취소가 진행이 됩니다. 보시면 마이너스 오만 이천 원 취소가 됐죠. 용지가 출력되는 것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게 올라오기 때문에 귀에 거슬리지가 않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팔천 원짜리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거는 방금 전에 결제한 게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거기 때문에, 그 이전에 결제한 영수증이기 때문에 신용 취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신용 취소. 이제, 이제 개념을 아시겠죠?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고, 그 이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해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때 카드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고객이 카드를 가져오지 못할 경우에는 카드를 읽히거나 삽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카드 번호를 이 버튼을 통해서 누르고, 그리고 유효기간 누르고 취소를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카드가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니까요. 자, 보십시오. 토스프런트 정말 예쁘죠? 자, 카드를 넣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카드를 투입을 했더니 그 카드의 거래 내역을 불러옵니다. 팔천 원짜리였죠. 요거 지금 취소할 거잖아요. 결제 날짜, 현대카드, 그리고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결제 금액, 승인번호 일 번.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번호, 결제 금액, 승인번호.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입력 버튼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입력 버튼 취소가 되겠죠. 이게 바로 신용카드를 결제하고 취소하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삼성페이 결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페이는 스마트폰 뒷면을 이 화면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요. 어, 자, 한번 갖다 대면 아무 반응이 없을 거예요. 자, 스마트폰 통해서 삼성페이 결제를 준비를 해볼게요. 자, 준비가 됐죠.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볼게요. 멀티패드, 아, 토스프런트 화면에 이렇게 갖다 대면 아무 반응이 없어요. 자, 이렇게 고객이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하기 전에 먼저 이 프론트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프론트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승인 버튼 눌러주십시오. 일 번 버튼 위에 있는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요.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입력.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때 삼성과 애플페이는 가운데, 여기에다가 삼성과 애플페이는 가운데 화면에 대라고 하죠. 자, 대볼게요. 자, 대보겠습니다. 가운데 화면에 이렇게.
자, 됐죠? 결제가 됐습니다. 이게 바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삼성페이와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고객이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하기 전에 먼저 이 프론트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애플페이도 마찬가지예요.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를 하기 전에 이 프론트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겠죠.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 버튼 위에 취소 버튼 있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이기 때문에 직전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사천오백팔십 원 맞죠? 자, 결제 날짜 삼월 십일일, 그리고 승인번호 나와 있네요. 일 번 진행 눌러볼게요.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사천오백팔십 원 취소가 됐습니다. 자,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애플페이는 제가 지금 아이폰을 통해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결제가 좀 어렵습니다. 자, 삼성페이는 여기에다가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한번 대볼게요. 왼쪽 측면에 삼성페이라고 되어 있죠. 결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볼게요. 왼쪽 측면에 이렇게 금액 누르라고 떴죠. 팔천 원. 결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취소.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겠죠. 일 번이고요. 팔천 원이고, 그리고 승인 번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일자 나와 있습니다. 일 번 진행. 취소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취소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어, 큐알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큐알 결제 정말 궁금하시죠? 자, 큐알 결제할 때는 여기 오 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번이 지금 간편 결제로 되어 있죠. 자, 먼저 큐알 결제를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어, 큐알 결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카카오페이죠. 그 다음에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그리고 제로페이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결제를 한번, 큐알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이버페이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자, 네이버페이입니다. 네이버페이 클릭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큐알 결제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할게요. 자, 준비가 됐죠. 고객은 결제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점주께서는 오 번 간편 결제를 눌러주십시오. 버튼 중에 오 번이 있습니다. 아이고, 오 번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간편 결제가 쓰여있는 오 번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 번 통합 간편 결제 승인을 눌러주십시오. 영 번. 자, 이때 이때 제 얼굴 보시죠. 안녕하세요. 자, 이 큐알코드를 이 화면에 터치를 합니다. 자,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볼게요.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떴죠. 오천팔백 원 해볼게요. 자, 결제가 됐습니다. 커피 예찬에서 오천팔백 원 큐알 결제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게 바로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럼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간편 결제로 들어가십시오. 큐알 결제를 할 때 간편 결제를 통해서 큐알 결제를 했죠. 마찬가지로 큐알 결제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도 간편 결제로 들어가십시오. 자, 그리고 일 번 통합 간편 결제 취소가 있습니다. 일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잠깐만요. 여기는 네이버페이가 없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보시는 건 네이버페이가 없죠. 네이버페이가 없죠. 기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카카오페이도 있고 제로페이도 있지만 웹카드도 있지만 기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없으니까. 팔 번. 자, 이때 큐알코드를 다시 여기에 프론트에 갖다 댑니다. 잠깐만요. 큐알코드 비밀번호 눌러서, 자, 준비가 됐죠? 큐알코드를 다시 한번 프론트에 읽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그러면 뭐라고 뜨나요? 자, 원거래 승인번호, 여기 영수증, 자, 여기 승인번호가 있습니다. 그대로 입력하는 거예요. 삼공공 삼공공 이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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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삼이네요. 자, 당초 매출일은 무슨 얘기냐면 그 네이버페이 결제를 언제 했나요? 그 얘기입니다. 당초 매출일은 그 네이버페이 결제 날짜가 언제죠? 만약에 어제 했다라고 한다면 여기 정정 버튼이 있습니다. 정정 버튼을 통해서 눌러서 어제 십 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하지만 오늘이 십일 일이니까요. 오늘 결제했죠. 자, 그 다음에 거래 금액은 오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이게 바로 큐알 결제를 취소하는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정리를 그렇게 깔끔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요. 어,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현금 영수증 발행 방법입니다. 자, 현금 버튼을 찾아볼까요? 여기 있습니다. 자, 현금 버튼을 눌러보시면 일 번이 소비자 소득공제고요. 이 번은 사업자 지출증빙입니다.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을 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고객이 오셔서 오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고요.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 고객은, 그쵸? 이 고객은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현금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죠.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원하니까요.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입니다. 자, 이때 멀티패드에다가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하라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제 거 휴대폰 번호 등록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확인. 자, 그 다음에 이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이 오만 원이었죠. 자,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빨리 올라오죠. 오만 원짜리 현금 영수증 발행을 했는데 여기 휴대폰 번호로 등록을 했죠. 공일공 땡땡땡땡 구사일이. 제 휴대폰 번호를 등록을 해서 현금 영수증 오만 원을 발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는 것을 소비자 소득공제라고 하는 거예요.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할 때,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다시 현금으로 들어가십시오. 자, 그리고 자, 여기 오 번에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습니다. 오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저희가 취소하려고 하는 것은 소득공제 취소겠죠? 일 번. 다시 한번 고객님에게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달라고 부탁하십시오. 제가 휴대폰 번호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러면 거래 취소할 거니까 일 번이겠죠? 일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 취소 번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수증에 취소 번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일이구죠. 공일이구. 자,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자, 오만 원짜리 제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오만 원짜리 현금 영수증 발행한 내역이 뜹니다. 삼월 십일일 날 현금 영수증 발행을 했네요. 확인되었으면 일 번 진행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라는 거예요. 오만 원짜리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오만 원짜리를 발행을 했습니다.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취소 진행을 원하면 입력 버튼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입력 버튼. 그러면 현금 영수증 취소가 되겠죠. 이게 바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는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취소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현금 영수, 아, 죄송합니다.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애플페이도요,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어, 일단 이 프론트를 활성화시키는 게 중요한데요. 프론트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일 번 버튼 위에 있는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십시오. 일 번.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 사천오백육십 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를 합니다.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해볼게요. 자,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해 볼게요. 이렇게. 그럼 바로 결제가 되죠. 이게 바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일 번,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일 번이고요. 자, 확인하시고요. 사천오백육십 원 승인번호 결제 날짜 삼월 십일일입니다. 일 번 진행. 그러면 애플페이 결제가 취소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천오백 원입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KIS- 이사이공 모델이죠. 이 모델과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기능을 탑재한 단말기입니다. 와이파이 기능도 가능하고요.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매장에 홍보를 적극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프론트, 그죠? 프론트까지 이렇게 결합해서 사용하시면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를, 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죠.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고 있는 이 KIS- 이사이공 모델과 KIS- 이사이공 모델과 토스프런트를 함께, 어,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네이버 플러스 결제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